오늘은 국수를 편하게 삶는 방법과 초간단 국수요리 알려드릴게요. 먼저 오늘의 주인공인 국수를 준비해주세요. 이제 대부분 아시겠지만 국수는 옆으로 꺼내주면 더 꺼내기 편리한데요. 화면처럼 꺼냈다가 고무줄로 고정시켜주시면 보관도 편리할 겁니다. 오늘 국수 요리는 약 2.5인분, 500원짜리 동전 크기 2.5배를 생각해주시면 될 거예요. 국수를 조리하기 전에는 키친타올에 식용유를 살짝 적셔주시면 좋은데요. 냄비 테두리에 식용유를 살짝 발라주시면 마법같이 거품이 넘치지 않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기름을 발랐다면 준비한 국수를 넣고 잠시 삶아주세요. 국수를 삶을 땐 한 번씩 꺼내가며 공기와 접촉시켜주시면 조금 더 쫄깃한 맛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국수는 꼬들한 식감을 원한다면 3분, 부드러운 식감을 원한다면 4분 정도 삶아주시고요. 잘 삶은 국수는 차가운 물에 식혀 쫄깃함을 극대화시켜줍니다. 초간단 양념입니다. 간장 4스푼, 설탕 3스푼, 통깨 1스푼, 참기름 2스푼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집에 다 들어있는 재료로 만들 수 있는 간단하고 맛있는 소스가 완성될 겁니다. 고명을 위한 대파나 고추도 조금 썰어주시고요. 고소함을 좋아하신다면 계란 노른자도 준비해줍니다. 쫄깃쫄깃하게 맛있게 익은 국수는 예쁜 그릇에 놓아주세요. 만들어둔 소스를 부어주시고요. 썰어놓은 고명과 김을 올려주세요. 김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골라먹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준비한 노른자도 올려주시고요. 노른자를 톡 터뜨려 비벼 드셔보시면 정말 간단하고 맛있는 국수가 완성될 겁니다. 이렇게 만든 국수는 짭짤하고 달콤한 뿐만 아니라 남녀노소 누구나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요리 중 하나인데요. 오늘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아래쪽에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